베트남 쌀국수집. 라라라라. 피크 시간대에 웨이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른 시간에 방문했습니다. 오, 이 시간부터 벌써부터 배달. 오픈 시간대에 왔는데 벌써부터 식사하는 손님들도 계시고 포장 손님들도 많고 배달 주문도 많아요. 일단 면과 고수 추가 테이블당 1회 무료. 메뉴들. 사이드로 이거 한 조각씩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, 저는 반세오가 궁금해서 친구가 여기 반세오 진짜 맛있다고. 매콤 왕갈비 쌀국수입니다. 우와, 고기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. 그냥 왕갈비 그래도 집을 수 있게 돼 있어서 좋다. 소스를 뿌려보겠어요. 양파다리만 소스 가득. 국물. 나 쌀국수 좋아했었나? 국물이 너무 좋은데? 고기 양이 많으니 주의할 것. 엄청납니다. 완전 불향 가득. 이건 진짜 맛있는데. 저는 이거 2단계 매운맛 2단계를 주문했는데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안 매운데 먹다 보니까 매운맛이 나요. 잘 먹는 것처럼. 새우를 진짜 곁들인 최고. 그냥 라이스 페이퍼 샌드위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예상보다 양이 너무 많아서 남길 수밖에 없었지만 정말 배 터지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